이렇게 서로 이렇게 엇갈려야 돼요. 예, 그리고 둥치 같은 거 이렇게 하나 있으면 여기다 하나 하시면 돼요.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, 그리고 이제 큰 붓으로 다 한 번에 끝낼 수도 있고, 이게 좀 나는 좀 복잡하고 좀 어렵다 다루기가, 그러면은 이렇게 작은 붓을 이용해서 하셔도 괜찮습니다. 저희 한참 공부하고 그럴 때는 그냥 무조건 다 한 붓으로 하라고 그랬어요. 근데 그게 맞긴 맞아요. 예. 이렇게 해서 이제 홍매화들을 주로 많이 그리시는데, 홍매화는 사실 좀 쉬워요. 백매화보다. 자, 이 공간에다 이제 채워 넣으시면 돼요. 꽉 채워 넣으시면 돼요. 아주 바글바글하게 많이 넣는 게 좋아요. 실질적으로 봄 되면은